안녕하세요, 아이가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애기를 키우는 집이나 반려동물을 키우는 집에 이러한 홈캠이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저는 요즘에 사무실을 하나 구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가정용 CCTV를 하나 찾아보다가 아이모 제품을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막상 구매하려고 정보를 찾다 보니까 시중에 파는 홈캠은 정말 많은데 사용 후기는 또 그만큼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왜 아이모 회사의 Ranger S2 제품을 구매했는지 그 이유들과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모습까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만나보시죠. 홈캠도 가성비 아이가! 저는 홈카메라를 고를 때 시야각이 넓어서 사각지대는 없는지, 그리고 카메라 화질은 좋은지, 마지막으로 보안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지까지 요 정보들을 중심으로 많은 서칭을 해보았는데요. 그래서 요 아이모 제품을 고르게 된 이유는 첫 번째는 355도 광시야각 렌즈와 AI 모션 감지 트래킹 시스템입니다. 먼저 Ranger S2 제품은 2023년도 최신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카메라의 회전 반경과 모션 트래킹 기능이 상당히 만족스러웠는데요. 상하 80도 회전과 좌우 355도 회전이 가능해서 사각지대가 없는 회전 반경을 제공하고 광시야각 3.6mm 렌즈로 wide view 형식의 영상이 실시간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Ranger S2는 이렇게 넓은 시야를 보여주면서도 AI 기술 기반의 이미지 처리 기술로 모션 트래킹이 가능한 모델인데요. 아이모는 CCTV 카메라 전문 기업이라 독자적인 이미지 센서 기술을 AI 테크놀로지에 결합해서 아이모만의 이미지 sensing 기술과 인체 모션 트래킹 기술을 제공해주는 것이 저에게는 상당히 큰 장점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 AI 기술을 기반으로 일반 움직임과 사람의 움직임을 구분하여 모션 감지를 하기도 하고, 아이의 울음소리나 문 여는 소리 등의 일상적인 소음 이외에 일정 데시벨 이상의 특이 소음을 AI가 비정상 이상음으로 감지해 실시간 알람과 자동 녹화까지 가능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진짜 이 Ranger S2가 정말 똑똑한 홈캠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모델을 선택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카메라 화질과 영상 저장 용량입니다. 이번 2023년도 버전의 Ranger S2는 카메라 렌즈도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전작 대비 최대 밝기가 약 2.5배 더 밝아져서 기존보다 더욱 선명한 영상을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렌즈 자체가 95도의 화각을 가지고 있고 더욱 넓은 범위를 보여줄 수 있는 3.6mm의 광시야각 렌즈가 탑재되어 있다 보니 앞서 말씀드린 기기 자체에 상하 80도, 좌우 355도 회전과 합쳐져서 사각지대 없이 촬영이 가능한 거죠. 그런데 이 홈캠은 넓은 각도로 선명하게 촬영하는 것 이외에도 그 다음으로 중요하게 또 보아야 되는 것이 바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촬영이 잘 되는지입니다. 보통 오전에서 낮 시간에는 햇빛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역광으로 인한 해상도 저하가 없어야 되고, 반대로 저녁이나 밤 시간대에 어두운 상황에서는 야간 촬영이 잘 되는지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런데 Ranger S2 제품은 역광 보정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여기에 고성능 적외선 10m 거리의 나이트 비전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빛이 많은 상황에서는 자동으로 조리개를 조절해 촬영되는 영상의 빛의 양을 컨트롤하여 더욱 선명하고 뚜렷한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어두운 환경에서는 스마트 야간 모드를 이용해서 촬영이 가능한데요. 야간 모드 설정 시 빛의 양을 자동으로 조절해 최대한 색감을 그대로 보존하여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빛이 많거나 적은 환경에서도 1080 프레임의 깨끗하고 선명한 화질의 영상을 시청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Ranger S2는 전작 대비 비디오 압축 코덱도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기존에는 H.264 코덱이 적용되었지만 S2에는 H.265 코덱이 적용되면서 전작 대비 2배 이상의 압축 효율을 제공하다 보니까 저장 공간을 더욱 많이 확보해서 더 많은 영상들을 녹화하고 저장할 수 있는 부분도 Ranger S2를 선택하는데 중요한 부분 중 하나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보안 시스템입니다. 아무래도 CCTV라는 것이 개인정보 보호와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 보니까 이러한 보안 문제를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 Ranger S2는 암호 알고리즘으로 시스템 내부 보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금융권 레벨의 국제 표준 암호화 보안 인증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안 프로토콜 WPA, WPA2 암호화 보안과 유럽연합 개인정보 보호 GDPR 규정을 기반으로 다양한 보안 솔루션이 제공이 됩니다. 또한 군사기밀 관리 레벨의 암호화 규격을 얘기하는 AES-256과 그리고 개인정보 외의 데이터도 암호화 관리를 한다는 AES-128 규약까지 준수하고 있다 보니까 확실히 CCTV 카메라 전문 기업이다 보니 일반 기업과는 다르게 보안 문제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강했고 최신 보안 기술들이 적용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외에도 제품 AS 무상 보증 기간을 1년간 제공하고 있고 에코 기능이 탑재된 스피커와 고음질 마이크로 실시간 음성통화까지 가능한 양방향 오디오 소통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저는 요 Ranger S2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가입니다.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이렇게 홈캠 자체에 고성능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어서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Ranger S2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가입니다. 여러분 잘 들리시나요? 이렇게 고성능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어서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Ranger S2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아이모 제품을 구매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요 S2 제품을 어떻게 똑똑하게 사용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모 라이프 어플을 설치해 주셔야 되는데요. 로그인 하신 뒤에 우측 상단에 플러스 버튼 클릭하셔서 제품 QR 스캔하여 등록해 주시면 되는데요. 와이파이는 2.4GHz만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 이렇게 와이파이 연결까지 끝나면 장비를 클라우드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홈캠을 모바일로 제어할 수 있게 돼요. 단돈 43,000원에 이 정도의 퍼포먼스와 이 정도의 영상 퀄리티를 제공하는 거라면 진짜 가성비 최고 아닌가요? 제가 구매한 요 아이모 제품은 영상 소개란과 고정 댓글에 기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홈캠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씩 꼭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그럼 모두 알뜰 구매하세요 여러분. 안녕.
아이가.